키의 범위를 수직선에 나타내기. 자, 우리 놀이공원에는 여러 가지 놀이기구가 있는데요. 놀이기구는 재미있고 신나지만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놀이기구를 탈 때 안전에 불필요한 행동은 하지 말아야 되겠죠. 그리고 정확한 자세를 갖춘 다음 안전벨트를 착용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. 안전장치가 없는 놀이기구를 탈 때에는 일어서거나 뛰어내리는 등의 행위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. 놀이기구에는 키 제한이 있는데 키 제한은 가장 기본이 되는 안전보장 조건이죠. 그럼 놀이기구별 탈 수 있는 키의 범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우주전투기, 마술나라, 범퍼카, 번개열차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. 자, 우리 문제를 보면 동호가 놀이공원에 갔더니만 마술나라를 탈 수 있었지만 번개열차는 탈 수 없었대요. 동호의 키의 범위는 얼마일까? 이를 알아낸 다음 수직선에 나타내 보세요가 답입니다. 아, 자, 이제 문제입니다. 그러면 우리 친구들 마술나라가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번개열차니까 번개열차가 여기 있네요. 마술나라 탈 수 있대요. 탈 수 있기 때문에 백십 센티미터 이상 백오십 센티미터 미만에 속하는 거예요. 하지만 번개열차는 못 탄대요. 그러니까 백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아니라는 거예요. 그쵸? 그럼 번개열차 못 탄다는 거는 백삼십 센티미터보다 크거나 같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 말은 백삼십 센티미터보다 작다라는 얘기겠죠. 아, 그렇다면 일 단계 동호의 키의 범위를 구해볼까요? 먼저 동호는, 동호는 마술나라를 탈 수 있으므로 백십 센티미터 이상 백오십 센티미터 미만이고, 그 다음에 번개열차는 번개열차는 탈 수 없으므로 자, 백삼십 센티미터 이상만 탈 수 있다. 근데 못한다. 그 말은 백삼십 센티미터 미만이다. 미만입니다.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럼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. 백십 센티미터 이상 백오십 센티미터 미만인데 근데 백삼십 센티미터 미만이래요. 그 말은 백십 센티미터 이상 백삼십 센티미터 미만이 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우리 여기서 이어서 좀 가볼게요. 우리 이렇게 따라서 동호의 키는 백십 센티미터 이상에다가 백삼십 센티미터 미만.
여기 범위에 속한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수직선에서 우리가 백십하고 백삼십 찾아야 되겠죠. 백십 센티미터 이상이니까 우리 왕점, 백삼십 센티미터 미만이니까 백삼십에 구멍 뻥 뚫어주고 선으로 짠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우리 친구들 여기에서는 이렇게 색칠하고 구멍을 뻥 뚫어주는 거 정확하게 표현해야 되는 거 잊지 마세요.